반가워.
안녕 얘들아.
다들 잘 지냈어요? 한 주 동안 어떻게 잘 지냈어요?
네. 아프면서 지냈어요.
아프면서 열심히 놀았다. 우리 승아는 열심히 놀아서 영광의 상처를 얻어갖고 왔어요. 우리 친구들 얼굴 보자. 어디? 잘 지냈나? 아픈 데 없이 잘 지내서
전 아픈 데 있어요.
우리 주일학교 예배에 참석하게 되어서 선생님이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자, 선생님이 기도함으로 우리 예배 함께 시작해볼게요. 기도손 해보자. 기도손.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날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 모아주시고 또 예배할 수 있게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도 우리 친구들의 마음밭을 좋게 하셔서 말씀의 씨앗이 자라 열매 맺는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귀한 주의 자녀 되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아멘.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감사합니다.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아멘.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준비된 사람이
사이 일어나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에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선생님. 밖에서 만나니 더 반가운 것 같아요.
<laughs> 그래, 그래. 선생님도 그렇네. 집에 가는 길이니?
네, 맞아요.
그래, 조심히 가고 주일날 만나자.
선우야, 선우야.
뭐, 깜짝이야.
우리 선우가 왜 이렇게 놀랄까?
아, 그게 말이에요. 사실 저요, 제 마음에는 착한 마음보다 착해 보이고 싶은 마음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래. 선우야, 그래도 선우가 용기 있게 솔직하게 말해줘서 너무 멋진걸. 우리가 마음속으로 생각한 나쁜 생각도 하나님이 보시기엔 죄란다.
네네. 그래서 마음이 무거워요.
No no no. 마음 무거울 필요 없어.
하나님이 어떤 분이니 우리를 결코 내버리시지 않은 분이잖아.
맞아요.
우리 함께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속의 죄를 깨끗하게 하여 순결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보자.
이거 잘 들어. 퀴즈잖아.
출발! 하나님의 백성은 청결한 마음을 가져야 한단다.
청결하다면 깨끗해야 한다는 건데 마음이 깨끗하다는 건 무슨 뜻인가요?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은 그 사람의 동기, 생각, 감정이 깨끗하고 순결하다는 것을 말하지.
아, 순결.
그래, 순결한 성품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열쇠란다.
우와, 여기 엄청 맑은 물이 흘러요. 이런 깨끗한 물에서는 물고기도 가재도 살겠는걸요?
그렇지. 그런데 믿음아, 이렇게 맑은 물에 자, 흙이나 모래가 뿌려지면 물이 탁해지지.
맑은 물이 금세 변했네요.
우리의 마음도 똑같아. 우리의 마음에 죄가 들어오면서 깨끗함을 잃어버리게 되었지.
아, 죄 너무 미워요. 내 마음이 저렇게 더럽게 변했다고 생각하니, 아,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다시 깨끗하게 되는 방법이 없을까요? 믿음아, 방법은 이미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응? 언제? 아, 정결한 마음.
청결한 마음은 거룩하시고 순결하신 하나님에게서 나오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우리가 깨끗해질 수 있는 거란다. 어서 따라와. 이제 너희 나라는 너희를 보호할 힘이 없어. 하나님, 하나님 좋아하네. 어디 한번 나와보라 그래. <laughs>
아이고, 우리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건가요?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하는 말씀에 대해서 함께 들어봤는데 선생님이 잠깐 정리를 해줄게요. 정리를 하는 걸 잘 들으면 우리 이따가 퀴즈 할 때 잘 풀 수가 있어요.
퀴즈 뭐예요?
자, 오늘은 이 세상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퀴즈 뒤에 보면.
옛날 건가 봐.
나쁜 생각들이 가득 찼었대요. 그게 바로 뭐였을까요? 아니, 아직 문제가 아니에요. 바로바로 죄가 이 땅에 가득했대요. 근데 이 죄를 해결할 분은 오직 누구뿐이셨을까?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이셨어요.
아, 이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죄를 해결하시고 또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 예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권세를 허락하셨대요. 오늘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의 성품이 어떻게 될까? 누구를 닮아갈까?
예수님이요.
맞아요.
예수님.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어린이가 될
아, 이게 또
쉽지 않네.
거래요.
손, 기도선.
기도선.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 친구들의 영혼이 숨쉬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귀한 순종의 자녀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순결한 성품을 허락하셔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귀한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
아멘.